물론 크면 좋죠. 크면 좋긴 한데 그냥 좋으면 작아도 괜찮아요.
누워있는 입장인데 고추가 커야지 당연히 상대방이.
아니 그치, 얘는 누워있는데 약간 좀 커야 되는 입장이긴 하다 얘도.
왜 누워만 있다 생각하지?
엎드리기도 하고 <laughs> 올라가기도 하고.
너 올라가?
올라가기도 하죠. 칠십 일 만에 나왔네. 내가 그거 다 날짜를 계산하고 있었어.
세나 그거를?
칠십 일 만에 나왔어?
어, 음. 나 왜 부른지 모르겠어 도대체. 채팅창.
알았어,
나 글씨 크게 해야 돼. 이거 안 보여서.
나도 잘 보인다 이제.
너도 잘 안 보여?
뭐 보송이가 떨린대요 여러분. 어.
아니 제가 이렇게 골랐잖아요. 동준이가 고르래.
그러니까 왜 우리 넷이 만났냐? 이 조합은 무슨 조합이냐?
아 지금 얘기해도 돼?
어.
시청자 별로 없잖아.
아, 그 좀 그때 얘기하자.
아, 천 명 됐을 때 그때 얘기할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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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왜?
아 이천 명 됐을 때.
아 힘들어.
아, 이 좀 <laughs> 힘들어.
난 이렇게 셔츠 입은 거 처음 봤어.
맞아.
우영미.
우영미, 심지어 우영미 브랜드.
어머.
돈을 쓸어 담는다. 돈을 쓸어 담아.
와.
와 선물 받은 거, 선물 받은 거. 나 돈 없어.
보송이가 이래봬도 명품 옷이 많아.
아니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동준이한테 이런 얘기 들어가면 뭐 마이킹 가포라고 얘기 나온다. 아 이런 설정도 있구나.
아.
근데 또 보송이가 돈이 없어도 먹을 건 참 잘 먹어. 잘 사주고. 오늘 보송님이 쏘나요? <laughs> 깔아주나요? 뷔페?
어머.
말 같지도 소리하고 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한다 야.
잘 먹...
말 같이.
우두머리가 없으니까 그래도 좀 편하지 그래도.
바깥에 있잖아. 아니 동준이를 빼면 동준이가 여기 없을 줄 알았어.
어? 어.
근데 밖에 있잖아.
혹시 몰라 중간에 들어올 수도 있어.
나 몰라 나는. 중간에 들으면 나 갈 거야 집에 그냥.
아우, 나가서 무슨 얘기를 해야 돼? 왜, 왜 난 아무 말도 안 지어내주는 거야? 뭐 주제라도 지어주지 이러는 거야 얘가. 그래서 야, 네가 생각해야지.
어.
네가 나왔으면.
여기는 정글이라서
음.
매번 나올 때마다 지들끼리 얘기하고 뭐 낄 틈을 안 줘.
요번 전에 누구랑 나왔었지 그러면?
재하랑
어.
재하랑 동준이.
동준이.
응 맞아.
어, 그때 어땠어?
음.
별로였어 나는.
왜?
또 지들끼리 얘기하더라고 막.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디키키님.
협찬까지.
돈 받으시는 거 아니야?
모르 모르지.
그 얘기해봐야지.
어 어.
돈 받으시는 거예요?
쟤는 화끈해서 돈 같은 거 상관 안 하는 애.
응.
모델 해달라고 그것 때문에 연락한 걸 수도 있어.
그럼 여기서 확실해요.
화끈해.
그러면 돈 받고 하실 거예요? <laughs> 협찬이에요, 협찬이에요.
협찬이에요.
아, 어.
여기서 확실해요.
<laughs> 롯데월드 왜 갔어?
말해 미친년들아.
왜 갔어?
누구랑?
데이트, 데이트.
누구랑?
어?
애인,
어?
너 애인 있어?
애인이랑 애인.
그 A는 어떤 그거, 그러니까 어떤 그거였어? 응.
선수야 선수.
근데 그새 바뀌었어? 전에 여기 나왔을 때 다른 애인이었잖아.
아니 걔는
너 진짜 걸레다.
그쵸, 저 실물이 훨씬 낫죠.
<laughs> 너 왜 애인이 그새 바뀌었냐고.
아 왜?
자, 이제 천 명 되었는데 이 멤버를 선택한 이유를 부-, 들어보. 마, 말해달라는데?
지금 너 매크로 잘한다 수진아.
아, 너무, 너무 못해?
수영이 같은 경우에는 제 지투에서 잠깐 선수를 했었어. 그리고 나랑도 뭐 연락을 했었고, 너는 뭐 워낙 친하니까. 어.
음.
왜 친하다 해, 나를? 나 너랑 안 친한데?
그리고 수영이가 옛날에 보송이 밑에 있었고 수진이 원래 친하고 나는 왜 골랐을까?
버터.
방송 끝나고 뭐 하세요 오늘? 아 그래요?
일하지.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 데리고 가.
한번 팔아줘요. 아니 아니 얘 수영이 같은 경우에는 팔아준다 해놓고
응.
어머.
그냥 말뿐이야 진짜로.
너는 왔어? 너는 왔어?
아니 먼저 팔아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니
아, 먼팔.
내가 아니 어, 아니 어떻게 보면 내가 보내줬는데 맞잖아.
아, 그치.
성의 표시라도 해주던가 뭐.
성의 표시?
어머머머머.
뭘 바래, 성의 표시.
아 우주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어?
응, 응.
성의 표시할 수단이 많은데 카카오페이도 있고.
어.
얘기가 나오긴 했지.
아 팔아준다 그랬어.
음. 음.
아 나 그분이 조금 서운했어 수영이한테.
그럼 수진이는?
팔아지도 않아 얘는. 얘는 항상 술 사달라고 막.
수영이가 한번 술 먹잖아? 어, 화끈해.
아 근데 아니 아 죄송해요 말 끊어.
어어어어.
유랑도 저번에 나한테 팔아준다 그랬거든.
어어어어.
기억나시죠 그때?
근데 이제 너한테 어, 알아 알아.
아니 아니 기억나시죠 그때? 오, 오 층에서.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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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스우파 아니죠?
아니, 너무 억울한 게 최근에 월급 받았잖아.
음.
월급 받았는데 나한테 안 있어, 월급이.
어, 어.
그대로 카드, <laughs> 카드사로 들어가는 거야. 할부가 좀 많아.
할부.
어, 그러니까 그게 쌓이니까 뭐 월세나 생활비 조금 빼놓으면은 진짜 모든 돈이 다 이렇게 분명히 예전보다 조금 늘었거든, 수입이.
어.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가는지. 진짜 버는 만큼 씀씀이가 커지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여기 되게 화류계잖아.
응.
화류계는 극과 극이야. 돈은 원래 똑같이 벌어.
응.
진짜 모으는 사람은 기깔나게 모으는 거고, 쓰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뭐 줄줄 새, 줄줄.
줄줄.
어, 내가 볼 때 여기는 중간은 없어.
없어.
보성 씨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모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도 모았다가 한 번에.
한 번에 터트려? 그리고 큐비크도 하나 덜 바꿔야 되고 막 돈 모으려면.
음. 또 바꿨어? 펫 네일을?
이, 이달의 아트 제일 싼 거.
아유, 매사기.
이게 집에서 내가 그 개인 거 아니까 눈치가 보여 집에 있으면.
엄마한테 커밍을 했어, 네가?
걸렸어 엄마한테는.
어, 어떻게 걸렸어?
어떻게 걸려?
한 십 년 전에 애인을 내가 집에 데리고 왔는데 같이 이제 욕실에 있었는데 갑자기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린 거야.
어머.
어쩔 수 없는 거야. 피할 수가 없잖아. 그냥 냈다 내가 너 빨리 나와.
그치.
야 걸려서 나와.
어.
옷 입고 도망갔지. 근데 엄마가 되게 간대. 엄마는 다 이해한다. 그냥 우리 아들이
어.
응.
엄마한테는 그냥 다 솔직했으면 좋겠다. 다시 데리고 들어갔어.
예를 들어.
어 들어갔어. <laughs> 그래도 막 눈치 많이 봤지. 같이 막 집에서 티비 보다 막 홍석천 나오면 막 티비 채널 돌리고 막.
아, 나 뭔지 어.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
내가 오르막을 사면은 집을 걸어 못 가.
죽을 것 같지?
진짜 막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특히 이제 술 먹고 나서 난 버스를 진짜 잘 타고 다니거든?
어어.
어.
어어어어.
버스 정류장이 종로까지 한 방에 가는 집, 평지여야 되고 화장실 깨끗해야 돼.
근데 보성이 집도 화장실 나쁘지 않아.
내가 깨끗하게 사니까 또.
얘는 생김새와 다르게 정말 깨끗하게 살아.
생김새랑 다르게?
생긴 것도 깨끗해.
맞아, 깨끗해.
아니 진짜 진짜 더럽게 살 것 같잖아.
왜?
그 있어. 솔직히 나도 더럽게 생겼잖아.
진짜.
<laughs> 저렇게 생긴 건 뭐야?
너 우리 집 오면 놀랄걸 진짜? 더러운 포인트가 없어 진짜로. 이 그것도 맞아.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어.
아마 여기서 내가 우리 집 제일 더러울걸?
우리 집이 제일 더러워요.
어, 어, 우리 집 진짜 더러워.
네.
아니야 여기가 레전드야. 돈 줄 테니까 청소를 도와달래.
어머머머머머머!
<laughs> 근데 여기 집은 오만 원도 안 가 나는. <laughs> 오만 원도 안 가.
미친년아!
여기는요 진짜 도우미로도 안 돼.
진짜.
막 철거업체 이런 거 불러야 돼.
미친.
<laughs> 아, 여, 내가 그 사진을 봤거든.
나는 한 번 씻잖아? 나 한 시간 걸려.
아니 어디 뒤를 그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한 시간이 걸려?
일단은 뒤에랑 앞에랑 그리고
손가락도 넣어서 씻어야 돼? 뒤에?
화장실 들어가서 진짜 오래 걸리시더라고.
나, 나. 어, 나.
어, 진짜 오래 걸려. 아니 나는 진짜 죽으신 줄 알았어. <laughs> 내가 어떤 년인 것 같아.
언니들, 저 남친 생겼는데 소중이가 너무너무 생각보다 작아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너 그런 경험 있잖아.
그래?
<laughs> 보성이가 전에
<laughs> 왜? 뭔데 또 뭔데? 뭐 했는데?
내, 아 이거 내 전문이긴 한데 이거는 물론 크면 좋죠.
얘기해줬거든. 어.
크면 좋긴 한데 그냥 좋으면 작아도 괜찮아요.
누워있는 입장인데 고추가 커야지 당연히 상대방이.
아, 네, 그치. 얘는 누워있는데 약간 좀 커야 되는 입장이긴 하다, 얘도.
왜 누워만 있다 생각하지?
엎드리기도 하고 <laughs> 올라가기도 하고.
너 올라가?
올라가기도 하죠.
야, 걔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 골반 부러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되게 유연해 나. 내가 이렇게 그 사람을 막 누르진 않아요.
아.
그냥 위에서 이렇게
아.
위에서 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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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런
야, 그래도 야,
내가 생각보다 유연하고 나름 그 테크닉이 있어갖고.
아 더러워. 나는 보성이 식성을 진짜 모르겠다. 얘는 잘생긴 사람이 지도타 매달리면은 또 막 코든다?
응. 아, 있어, 그런 사람이?
아니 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있더라. 얘한테 막 자러 가자 하고 얘 쫓아다니고.
어, 도, 아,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야?
진짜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우리 중에서 보성이가 제일 행복할걸?
왜?
맨날 데이트하고 모텔 가고.
얘들아, 근데 연애하는 감정 잃어버린 지 오래 안, 오래, 오래되지 않았니?
맞아.
그치, 수영아, 넌 어때?
뭔가 딱 듣기만 해도 멜랑콜랑한 느낌?
<laughs> 수진이는 어때? 이미 잊은, 잊은 지 오래지 이미.
어 거기는 그랬는데 또 내가 <laughs> 이게 또 얘기해도 되는 건가? 아니 내가 어, 며칠 전에 또 아니고 첫사랑이 복귀를 했더라고.
또 있어?
내가 오 년 전 일할 때부터 처음 진짜 와 하던 오빠가 있는데 그때
아, 첫사랑?
응.
목을 막 맸었거든.
근데 지금 보면은 예전처럼 풋풋하진 않지.
그래도 그 오빠 앞에서 풋풋해.
어, 미친
어머.
다 사.
씨발 서른 지났는데 어떻게 그래?
때도 안 먹고 아무것도 모를 때였어 진짜로.
응.
그때 너무 순수하게 좋아했던 마음이 그 오빠한테는 남아있어.
어어어어어어.
아름다운 추억이지.
내 추억으로만 간직하고 있을 때랑 또 다시 만나서 보니까 뭔가 또 그런 괴리감이 있어.
난 그게 그 있잖아. 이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보성하트. 야 리액션. Tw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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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둘 시작. <laughs> 에프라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